오늘 동쪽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일 중국 북부 지역에 위치하던 황사가 낮부터 유입되면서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 및 충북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경상도 지역에는 낮부터 황사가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 짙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하시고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외출을 가급적 피하고 집안에 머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내 공기가 정체되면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니 실내 환기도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는 대부분 해소되겠고요. 이후 원활한 대기 확산이 계속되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